오늘 2월 19일 말씀의실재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세상에 주는 선물. 영원한 생명의 소망 안에서 주어진 것으로 이 영생은 거짓말하실 수 없는 하나님께서 세상이 시작되기 이전에 약속하셨다가 때가 되어 그의 말씀을 복음 전파를 통해 나타내셨는데 이 일은 우리 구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내게 맡겨진 것이라. 얼마나 아름다운 구절입니까? 영생은 세상이 시작되기 이전의 약속이었으며 지금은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복음 전파를 통해 사람들에게 영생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복음은 온 세상을 위한 선물이었습니다. 당신은 오, 저는 영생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선물인 줄 알았는데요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3장 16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죄인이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주되심을 고백할 때 그는 영생을 받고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그 생명을 받는 것은 하나님과의 하나됨과 그분의 자녀가 되는 것으로 당신을 인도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5장 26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요한은 그의 편지를 통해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영생은 현재 예수님을 가지고 있는 자가 소유한 것입니다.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영생이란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영생이란 영원히 지속되는 생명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영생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뛰어난 생명, 곧 하나님과 같은 생명입니다. 이것은 신성의 본질입니다. 당신 안에 있는 이 생명이 당신을 사탄보다 우세하게 만듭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자 본성이며 당신이 거듭났을 때 이 영생이 당신의 인간 생명을 대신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영생이라고 표현하는 이 하나님의 생명은 원래 인간에게 주기로 그렇게 계획이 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셨을 때 흙으로 육체를 창조하셨지만, 그리고 혼으로 기능할 수 있게, 혼이 기능할 수 있게 창조하셨지만, 그러나 다른 동물과 다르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의 본성을 인간에게 불어넣으셔서 마침내 인간이 되었고, 그래서 아담을 살아있는 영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 영생을 놓쳤고, 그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것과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신 모든 사역의 목적은 하나님의 원래 계획을 회복하는 것이지, 예전 계획을 폐기하고 새로운 계획을 수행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 우리에게 영생, 조에라는 헬라어로 표현되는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다시 회복시키기로 하셨고, 이제는 그 영생은 크리스찬에게만 주신 선물이 아니라 온 세상에 주신 선물입니다. 단지 그것을 받아들인 사람을 우리가 크리스찬이라고 부를 수 있고, 그 영생을 가진 자와 아직 못 가진 자가 있을 뿐이죠. 그러나 누구에게든지 하나님께서는 영생을 갖길 원하시고 구원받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가 가끔 착각하게 되는 것은 이미 주어지는 영생을 우리는 소개할 뿐이지 그 사람들을 설득을 하거나 혹은 그 사람들을 가르쳐서 예수님을 믿게 하려는 그런 착각이 가끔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영생은 온 세상에 누구에게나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그것을 못 받을 사람은 없습니다. 단지 그 사람이 거절을 할 수는 있겠지만 이것은 모든 사람에게 계획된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특정한 누군가는 하나님이 계획이 있어서 이 사람은 받아들일 계획이 있고 저 사람은 거절할 계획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래 뜻에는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은 저 사람도 구원받아야 마땅한 사람이고 이 복음이라는 선물은 지금 이 사람에게도 필요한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에게 계획된 선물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지 않는다면 복음 전파는 늘 다른 사람들에게 무례한 행위인 것이고, 물론 우리가 예의 있게 또 매너 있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일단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가진 이 복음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을 좀 나눠주는 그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복음이라는 이 엄청난 선물은 저 사람에게 원래 주어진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전달하는 것뿐이고, 우리가 전달하지 않으면 이건 배달 사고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 주문했는데 주문이 안 오거나 잘못 오는 경우 있잖아요. 우리에게 이 배달을 맡기셨고 우리는 이 배달을 수행해야 됩니다. 우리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또 배달을 하게 되는데, 왜냐하면 이 선물은 그 사람에게 배달되도록 이 땅에 내려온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은 나를 위한 것일 뿐만 아니라 복음은 내가 지금 복음을 알고 가지고 있다면 이것은 소식이기 때문에, 뉴스이기 때문에, 또 이 소식을 모르는 사람에게 전달되지 않으면 이것은 더 이상 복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복음을 가졌다는 얘기는, 소식을 가졌다는 얘기는 전달을 할 때의 소식이지, 이것을 전달하지 않고 그냥 내가 알고 있고 누리고 있다면 그것은 정보나 혹은 지식이라고 불러야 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온 세상 모든 사람에게 주신 선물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땅히 이것을 나눠야 되고, 하나님이 안 주셔서 또는 역사하지 않아서 저 사람들이 그 복음을 못 받아들이고 죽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믿음으로 그것을 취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에 이르지 못하고 영원한 형벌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는 첫 번째는 지금 저 사람에게 주신 선물이다. 하나님이 복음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는 지금 저 사람에게 전달돼야 되기 때문이다. 물론 저희들이 배달을 직접 해야 되지만 가끔 주인이 없는 경우도 있고 배달이 지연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만 기회는 아니지만 적어도 여러분들이 누굴 만나든지 간에, 아, 나 저 사람한테도 선물이 온 건데 저걸 배달해야 되는데 라는 압박감 속에서 <laughs> 사셔야 됩니다. 그게 나한테 스트레스가 되고는 그런 압박이 아니라 건강한 스트레스죠. 그래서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이 이것은 저 사람에게 주신 선물이다. 온 세상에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지금 내 앞에 있는 저 사람에게 주신 선물이다. 이 선물을 어떻게 포장할 것이며, 그냥 다짜고짜 선물 던져놓고 가는 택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같이 식사도 하시고 같이 삶도 나누시고 친절하고 부드럽게 그리고 겸손하게 우리가 그 사람들이 선물을 잘 받을 수 있도록 배려를 할 뿐이지, 어쨌든 우리는 지금 저 사람에게 계획된 선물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물론 안 받아들일 수도 있고 우리가 낙심할 필요가 없는 것은 우리가 하는 일은 그 사람의 마음을 바꾸는 일은 우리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전달하는 것이 우리 일입니다. 고객이 반품을 하든 받은 것을 쓰레기통에다 버리든 그것은 배달하는 사람이 신경 쓸 일은 아닙니다. 물론 신경 쓰이지만, 하지만 우리의 소명은 배달하는 것이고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영생에 대해서 이거 뭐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의 계시 안에 늘 이야기하는 거지만 우리는 그냥 영원히 산다고 영생이라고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영생이라고 번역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우리는 늘 하나님의 본성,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과 같은 생명이라는 것을 늘 염두에 두고 성경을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영생은 내 영 안에 있습니다. 나는 평범하지 않습니다. 신성한 생명이 내 존재에 흐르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과 같은 부류의 연합체이므로 사탄보다 우세하며 아픔과 질병과 허약함에 영향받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은 승리하는 가정을 위한 고백 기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승리하는 가정을 위한 고백 기도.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1번 남편을 위한 아내의 기도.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나의 남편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므로 나는 그를 귀하게 여기고 존경하며 그의 말에 기쁨으로 복종합니다. 나는 그를 돕는 배필이므로 항상 그를 세워주고 격려하며 그를 위해 기도함으로 하나님은 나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는 영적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그의 삶에서 성공하는 자이며 세상에 많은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어갑니다. 나의 남편의 지혜는 매일 증가합니다. 그의 능력과 역량도 매일 증가합니다. 그는 모든 일에 탁월하고 직장에서도 탁월한 자로 인정받으며 윗사람과 동료와 아랫사람으로부터 호의를 받습니다. 그는 매일 바른 선택을 하고 좋은 기회가 올 때마다 놓치지 않고 활용함으로 계속 발전하며 승진합니다. 2번 아내를 위한 남편의 기도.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과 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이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나는 나의 아내를 더 연약한 그릇으로 여기며 생명의 은혜를 함께 상속받을 자로 귀히 여깁니다. 나는 나의 아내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여 자신을 주심과 같이 사랑합니다. 나는 나의 아내를 내 자신의 몸과 같이 귀히 여기며 사랑합니다. 나의 아내는 지혜가 충만하여 자녀를 지혜로 양육합니다. 나의 아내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지혜와 계시의 영을 지속적으로 받음으로 매일 영적으로 성장하며 모든 삶 가운데 승리하는 자입니다. 3번 자녀를 위한 부모의 기도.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내 자녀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가 어머니의 뱃속에서 조성되기 이전에 그에 관한 계획을 세우시고 그를 지으셨습니다. 나는 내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돕는 청지기입니다. 내 자녀는 그의 최고의 부르심까지 전진하고 성공하는 데 필요한 모든 재능과 능력들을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 자녀가 근면하고 모든 일에 성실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가르치며 그 말씀을 적용하도록 돕습니다. 내 자녀는 그가 부르신 분야에서 최고가 될 것입니다. 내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점점 더 이해함으로 그에게 주시는 은혜가 점점 더 증가하고 모든 분야에서 탁월하게 기능합니다.
그의 입에는 지혜가 있고 그의 판단과 선택은 탁월하며 그는 윗사람과 친구들에게 호의를 받습니다. 나의 입에서 나의 자녀를 향해 나가는 축복의 말들은 그의 삶의 실제가 됩니다. 그는 성장하여 지혜와 계시가 점점 더 증가하며 필요한 모든 훈련을 능히 통과하고 세워짐으로 요셉과 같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열매가 풍성한 포도나무 가지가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영혼 구원을 위한 고백기도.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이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버지, 우리는 기도와 믿음으로 아버지 앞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갑니다. 예수님께서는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으며 당신의 진리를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아버지여, 우리는 오늘 아버지 앞으로 인도합니다. 사탄아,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너를 묶고 삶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일로부터 너를 쫓아버린다. 추수의 주인이신 아버지께서 특별한 방법으로 복음을 나눔으로써 그가 복음을 듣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할 확실할 일꾼을 그의 앞길에 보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의 일꾼이 그를 섬길 때 그가 복음을 깨닫게 되어 그를 포로로 잡고 있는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예수님을 그의 삶의 주인으로 섬기게 될 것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우리가 중보기도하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부터 말씀 위에 섭니다. 아버지, 그의 구원에 대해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일을 아버지 손에 맡겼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고 성령 충만받아 말씀으로 충만해진 것을 바라봅니다. 아멘. 할렐루야. 평안의 고백기도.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주님, 저는 주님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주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장애물이 없고 큰 평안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 평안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부은 바 되었고 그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으므로 나는 근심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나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버지께 아뢰입니다. 그렇게 할 때 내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심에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 주님의 성령으로 계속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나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성령의 열매 중 하나인 평강의 열매를 더 풍성히 맺습니다. 주님이 내 안에 주신 이 평화는 세상이 준 것이 아니므로 세상이 빼앗아 갈 수 없습니다. 세상의 환경이나 상황이 내 평안을 빼앗아 갈 수 없습니다. 뿌리가 견고한 나를 주님께서 평강에서 평강으로 인도하심으로 내 안에 누리는 평안은 점점 증가됩니다. 평안은 언제나 내 안에 있습니다. 지혜와 인도함을 구하는 고백기도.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진리의 성령이 내 안에 계시사 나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며 그가 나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내가 만나는 모든 상황과 모든 환경을 내가 완벽하게 안다고 고백합니다. 나에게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습니다. 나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내 명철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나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며 그러면 하나님은 나의 길을 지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여호와께서 나와 관계된 것을 완전하게 하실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말씀이 모든 지혜로 내 속에 풍성히 거하게 합니다. 나는 선한 목자를 따르며 그의 음성을 압니다. 나는 타인의 음성을 따르지 않습니다. 예수는 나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속량함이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나에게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었습니다. 나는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음받은 그의 작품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으며 하나님의 지혜가 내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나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습니다. 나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좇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을 알고 마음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나는 이 세상을 본받지 않고 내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습니다. 나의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됩니다.
어려움을 만날 때 승리의 고백기도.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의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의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주님께서 나의 목자이심으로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고난을 만나면 기쁘게 여깁니다. 이 고난은 내게 인내를 주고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게 해줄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나를 해하려고 만들어진 어떤 무기도 성공하지 못할 것입니다. 나는 어려움으로부터 빠져나갈 길을 발견하였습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믿음으로 세상을 이깁니다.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이므로 세상을 이깁니다. 나는 이 모든 일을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깁니다. 나는 정복자보다 더 큰 자입니다. 주가 나를 도우시니 사람이 내게 무엇을 하든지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굳건히 서서 문제를 대면합니다. 내게는 이 상황을 넉넉히 이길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셔서 내가 감당하지 못할 일은 허락하지 않으시며 어려움을 당할 때에 피할 길을 주셔서 내가 능히 감당하게 하십니다. 나는 내가 겪는 가벼운 환난을 통하여 무거운 영적인 영원한 영광을 이루어 갑니다. 이 어려움은 오히려 나의 더 큰 성공을 이루는 발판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하게 쓰인다는 것을 나는 확실히 압니다. 두려움을 이기는 고백기도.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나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내 안에 사십니다. 나는 하나님 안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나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나는 사랑의 삶을 삽니다. 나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은 내 안에 거하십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하나님은 나를 온전히 사랑하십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쁜 일을 하실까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실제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나는 확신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를 이 상태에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나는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주님은 나의 빛이며 나의 구원입니다. 주님은 생명의 힘이심으로 나는 아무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마귀를 이긴 자입니다. 나는 사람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사자처럼 담대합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은 내 편입니다. 누가 나를 대적하여 이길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은 이미 내게 가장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주셨습니다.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넘치도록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나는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결코 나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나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나는 예수님을 완전히 신뢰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공급자이십니다. 나는 충분히 가질 수 있을지 걱정하지 않습니다. 나는 언제나 넉넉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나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있음을 믿습니다. 나는 사랑 가운데서 뿌리를 내리고 터를 잡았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해하고 가지고 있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분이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마귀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내가 마귀를 대적하면 마귀는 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귀가 만든 어떤 전략이나 궤술도 내게는 무용지물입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사람의 지혜와 세상의 지혜는 삶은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이라고 말하지만 나는 비록 세상에 살더라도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므로 앞으로 전진하고 위로 올라가기만 합니다. 내 삶에 후퇴나 퇴보는 없습니다. 나는 전진과 성공만을 생각합니다. 실패란 내 삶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는 나를 이기게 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아무것도 나를 흔들 수 없고 바꿀 수 없습니다. 어떤 환경이나 어떤 사람의 말도 내가 성공하는 것을 방해할 수 없습니다. 성공은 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은 여기까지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고 오늘 특히 만나는 누구든지 그 사람에게 복음을 말하십시오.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든 아직 그리스도인이 아니든 여러분이 복음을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를 만나든 하나님에 대한 좋은 이야기와 내 인생에 하신 좋은 이야기, 그리고 더 중요하게 오늘 그리고 지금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긍정적인 시각을 꼭 말하시기 바랍니다. 부정적인 이야기가 훨씬 쉬운데 오늘 한번 긍정적인 얘기를만 하겠다고 여러분 결심하시고 오늘 만나는 사람에게 복음을 말하시고 내가 복음이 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내일 또 뵙겠습니다.